안녕. 아! 도착! 끝. 끝. 뭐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새끼! 아, 이뻐. 이뻐, 이뻐. 아, 안녕, 커피리. 잘했지롱. 귀여워. 안녕.
애들이
아야야야. 한이네. 귀여워.
미니.
안녕. 아, 이거 컵이 이쁘다, 근데.
그러니까 이 코 너무 예뻐.
컵이 이뻐. You like pretty. 잘 구경하다 갑니다. 갑니다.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진짜. 바이, 안녕. 안녕. 서창빈이 보인다. <laughs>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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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귀여워. 뽀뽀야, 뽀뽀야. 귀여워. 아니, 이게 이쁘다, 컵이. 해피 창빈데이. 귀여워. 떼끼 먹어보고 판단해. 편지 다 썼지롱. 편지 다 썼지롱. 아, 진짜?
너무
아, 목말랐어, 맞아. 이제 갑시다. 안녕, 새끼. Hi. 오. 제 친구의 첫 앨범 땅입니다. 지금 당신은 관계 형태를 보고 계세요. 제발. 제발. 있지? 아, 여기. 잠깐만, 너뭐 봐봐. 여기 있다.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뒤집어? 아니, 기다려봐. 이름 써있어? 아니, 일단 안 보여. 지금 봐도 돼. 안 보여. 뭐가 돼? 누군지 알 것 같아. 아니야, 말하지 마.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너가 꺼내봐. 아, 이 양면 효과가 있어가지고. 잠깐만, 이것도 안 보이게 봐도. 알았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야, 너 괜찮은데, 예감이? 양면이야? 아니다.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누구야? 하나도 안 똑같아. 잘생기긴 했네. 누구지? 누굴까? 누굴까? 이건 양면이야? 이것도 아니다. 양면 아니네? 양면 아니네? 로보스티? 로보스티? 로보스티?
맞아.
아, 이거부터 해봐, 그러면.
이거 스캔 지금 거의 다
하나, 둘,
거의 다는 아니고.
셋.
그래서 내 사이즈
나?
진짜로? 야, 진짜로? 미친!
여러분, 해냈어요.
야, 첫 앨범 깡이 또 현진이었던 거.
야,
다시 샀구나. 야, 잠깐만, 나 왔어. 왔어.
러브스테이 역시. 아, 내가 이래서 슬리브를 가져와서 줄라 했는데 어차피 이거 내가 다 갖고 있을 거니까 너한테 슬리브를 줄게.
와, 안 왔어? 와.
와, 조심해서 갖다 놔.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야, 진짜 예쁘다. 야, 진짜 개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아, 근데 용복이 너무 머리가 애기 때네. 완전 짧을 때네.
저 다 이뻐. 귀여워.
이게 살짝 이 색깔 봤는데 아닐 줄 알았거든?
아니, 그래. 아니, 나도 약간 이거 색깔 보고, 어?
현진이 그래, 나 지금 이거 보고, 이거 성현진, 이거 성현진이란 말이야.
했단 말이야. 그래. 러브스테이 무대 화장이 이제 끝났어. 게임 끝.
저희가 스테이를 더 빛나게 해드릴게요. 오, 하나도 안 똑같다. 잘생기게 하네. 이건 뭐야?
누가 썼을까?
용복이 했지 않았을까?
귀여워. 야, 용복이도 귀엽다, 이거 진짜. 야, 성공했어. 기분 좋지?
미쳤다. 야, 너무 좋아.
째지지 않냐?
아니, 진짜. 그 어려운 현진이가 와줬어요, 여러분.
아주 첫 앨범 성공적.
와. 잠깐.
그래, 또 시작된 그녀의 깡.
나와, 현진.
아,
아, 잠깐만. 있어?
아니, 여기 없어. 이거 앨범이야. 안에 있을 거야, 안에. 아, 내가 봐줄게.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 내가 뒤져줄게. 내가 뒤져줄게. 보지 말고 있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아, 아니야, 잠깐만. 이거는 엽서야, 엽서.
아, 잠깐만, 사진에 바로 있는 것 같은데?
사진 있다. 사진 있다.
너 반응이 별로야. 너 반응이 별로야.
아, 야, 그냥 까. 얘 엽서 볼래? 엽서 볼래? 현진이다.
현진아, 고마워. 여기라도 나와줬다.
고마워. 아니야, 나는 너무 좋아.
딱 봐도.
누가 봐도
오, 야, 근데 누가 봐도 김성민 뒤통수야.
귀여워. 진짜 어떡해.
야, 너무 귀엽다.
미친. 아, 나 이거 있어. 귀여워. 나 저 이제 유닛 남았네. 뭐야?
이것도 김승민. 아, 승민이구나 하네.
승민이 풀셋이네?
아, 승민이네. 아,
아, 근데 여기가 약간 승민이 잘 나와. 나도 딱 이렇게 뽑았어. 승민이 이거 뽑고.
승민이도 좋아. 승민이랑. 아, 근데 아까 이걸 맛을 봐버려가지고, 아.
아, 그니까, 아쉽다. 아, 우리 애기가 나왔네!
아, 뒤통수 바로 보고, <laughs> 이건 김승민밖에 없어.
아, 나도. 아, 갑자기 뒤통수가 내 심장이 뛰는 거야.
아, 나 네 반응이 뭐지? 성현진 반응이 현진이가 반응이 아닌데.
아, 개웃겨. 아. 괜찮아. 자, 오늘은 앨범 깡.
오늘의 차.
끝.
아, 진짜 짱 귀엽다.
안녕.
이거 사진이
잘 먹겠습니다.
어디 생각할래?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아, 근데 미쳤다 진짜.
갬성도 좀. 와, 이뻐. 컵도 이뻐.
아, 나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매우 혼란스럽거든요.
모기는 많이 뜯겼지만 즐거웠다. 끝. 아, 너무 예뻐.
이건 원래 있던 거니까.
끝, 끝, 끝.
행복했다. 매우 행복했다.
다음에 또 봐요.